열처녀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 예수님 말씀 쫓아서 교훈 쫓아서 믿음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신랑을 맞이할 신부로 비교해서 예화를 들어 말씀하신 것이 열처녀의 비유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섯 처녀는 지혜로웠지만은 다섯 처녀는 어리석었다고 미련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로 볼 때 그 말씀 맞습니다. 신부가 신랑을 만나지 못한 것은 큰 실수고 낭패고 망한 일입니다. 목적을 달성 못한 사람은 실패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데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우리는 낭패를 당하는 겁니다. 실수하는 겁니다. 망하는 겁니다. 정신 차려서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말씀대로 살라고 예수님이 비유를 들어서 전해준 것이 열처녀의 비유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 내용을 알기 때문에 구구절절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등이 있습니다. 또한 지혜로운 처녀는 예비로 기름통을 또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처녀는 준비하는 것이 단지 지금 당장 필요한 등만 준비했습니다. 등 안에 기름은 꽉 채워져서 지금은 구분이 안 됩니다. 열 처녀의 등불도 어리석은 처녀의 등불도 지금은 밝고 좋습니다.
그러나 얄궂게도 신랑이 늦게 옵니다. 기름은 등의 불빛이 기름을 끌어들여서 빛을 발하기 때문에 자꾸만 줄어듭니다. 그러는 중에 긴장했던 탓도 있고 또 시간이 너무 지났기 때문에 몸이 피곤해서 지혜롭든 어리석든 처녀들은 다 꾸벅꾸벅 졸면서 잠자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소리치는 음성이 있습니다. 신랑 맞으러 나와라! 보라, 신랑이다! 처녀들은 깜짝 놀라서 몸단장도 하고 얼굴 모습도 살피고 등불도 살피고, 그런데 다른 건 문제가 없었는데 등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너무 신랑이 늦게 오다 보니까 등 안에 있는 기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불이 밝았다 어두워졌다 꺼질 듯 말 듯 합니다. 지혜로운 처녀는 통에다가 기름을 별도로 준비했기 때문에 예비로 준비한 기름을 등에다 쏟아 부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 기름을 예비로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이 부탁을 합니다. 사정을 합니다. 간절하게 부탁을 하는데 거절받습니다. 이유인즉 이것을 너희한테 나눠줘서 우리가 목적하는 신랑을 잘 만나서 들어가면 문제가 없는데 중간에 이 불이 꺼지면은 우리는 목적지에 못 간다. 그러니까 안타까워하더라도 할 수 없다.
차라리 우리한테 애원하지 말고 이 기름 파는 장사꾼한테 가가지고 기름을 사서 넣고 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은 지혜로운 처녀가 우리가 가면서 표식을 남길게, 이렇게 이렇게 남길 테니까 부지런히 쫓아오면 된다, 이런 얘기를 아마 했을 겁니다. 이제 어리석은 처녀들은 뜀박질 하듯이 기름 파는 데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 기름 파는 데가 가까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좀 떨어져 있습니다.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다시 신랑 맞으러 잠조차 잤던 그 장소에 왔는데 지혜로운 다섯은 없죠. 그래도 그 약속한 대로 표식을 해서 안심하면서 부지런히 발걸음 재촉하면서 등불 꺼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갑니다. 그랬더니 커다란 성이 나오는데 문제는 성문은 닫혀 있고 들어갈 길이 없습니다. 이제 잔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은 닫혔어도 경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성문에도 불을 켜놨을 겁니다. 그래서 성까지 가기가 어려웠지 성 근처에 가면 성도 보이고 모든 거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처녀들은 허겁지겁 왔기 때문에 한숨 돌리면서 여러 궁리하다가 문을 두드립니다. 여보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는 결혼하기 위해서 신부단장한 사람들입니다. 조금 늦게 왔지만 문 좀 열어주세요. 막 사정하는데 안에서 소리 들리기를, 이 문은 한 번 닫히면은 열 수가 없는 문입니다. 돌아가십시오. 돌아가십시오. 여기 들어올 수는 없으니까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신부가 결혼식장에 갔는데 결혼식을 못하면은 이게 무슨 창피입니까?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출가 외인이라는 이야기도 대한민국에 있는데 이 처녀들은 갈 데가 없어요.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은 울고불고 했을 겁니다. 그래도 문은 안 열려요. 결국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은 식만 했지 최선을 다 안 했다. 지혜롭게 안 했다. 똑같은 처녀들인데 등과 기름통을 준비한 처녀들은 생각이 틀렸습니다. 생각이 달랐습니다. 만약을 생각했던 겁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 사람 보면은 내일 생각 없고 오늘만 잘 살자, 오늘만 잘 먹자, 오늘 실컷 돈 쓰고 실컷 놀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려서 교과서에 배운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처럼 지금 쾌락이, 지금 즐거운 것이, 지금 노는 것이 전부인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결코 부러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길 사람입니다. 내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곤충 중에 하루살이가 있는데 그 하루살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이유는 하루밖에 못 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내일이라는 단어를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열 처녀는 내일에 대한 준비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대한 생각을 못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깨어라, 근신하라 그러한 말씀도 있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 사람과 틀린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을 따라가지 말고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구별되게 살아라. 성화스러운 그러한 자리로 나아가는 경건의 훈련에 힘쓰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쫓지 말고 성령 하나님께서 일러주는 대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우치면서 기도로 하나님 만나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 만난 체험, 요동치 않는 그러한 간증거리를 많이 가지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기둥을 튼튼히 하기 위해서 땅을 깊숙이 파고 기둥을 가운데 놓고 콘크리트 그 반죽한 시멘트, 모래, 돌 적당한 비율로 만든 그 콘크리트 물들을, 재료들을 붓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둥을 꽉 붙잡아서 흔들리지 않게끔 이러한 것이 말씀 순종하는 가운데 한 뜻대로 생활해 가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튼튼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흔들어도 꿈쩍 않는 그러한 듬직한 존재가 될 수 있듯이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근거해서 또한 기도로 하나님의 만남을 갖고서 또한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닮아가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갖출 때 성경을 통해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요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우리가 생활할 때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언행을 보면서 우리의 착한 행동을 보면서 이 사람은 과연 우리랑 틀리구나. 이 사람은 크리스찬이라 그러는데 크리스찬 되면 저렇게 달라지고 좋은 사람 되는 건가? 내 자식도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면서 예수 믿게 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항상 있다는 것은 이 땅에서도 있고 하늘나라 천국에도 있는 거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믿음을 저는 등불에 비교하고 싶습니다. 소망은 등잔에 비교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기름에 비교하고 싶습니다. 사랑의 기름이 떨어지면은 믿음의 불꽃은 꺼집니다. 소망에 따라서 큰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습니다. 작은 등잔에 불을 켜서 간직하고 있으면 오랫동안 불이 켜있지 못합니다. 조금 지체하면 꺼집니다. 그러나 큰 소망의 그릇에 등잔에 기름을 넣으면은 그 기름이 다 없어질 때까지 불은 환하게 빛을 발합니다. 우리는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큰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천국은 침노한 자가 뺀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큰 그릇을, 큰 소망을 갖고 사랑의 기름을 가득 채운 가운데 심지를 거기에 누우면은 그릇에 따른 심지는 굵습니다. 굵은 것만큼 기름을 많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그 불은 휘황 찬란할 정도로 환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할 때에 칭찬받는 그러한 등불일 것입니다. 사랑은 저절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랑은 희생을 전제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셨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우리의 대속 제물로 삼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인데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사랑이 공의보다 더 많습니다. 공의 없는 사랑은 거짓 사랑이고 사랑 없는 공의는 잔인하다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나만 생각하면은 작은 그릇을 준비합니다. 최소한의 준비만 합니다. 그러나 나뿐만 아니라 너의 것도 준비하고 우리의 것을 준비하고 나라의 것을 준비하고 인류의 것을 준비한다 그러면은 결단코 적게 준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장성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에 충성하고 순종하고 복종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행복하고 자랑스러워 할 수 있는 그러한 언행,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찾는 것을 습관화해야 됩니다. 믿음에 대해서 어린아이나 서투른 사람은 아는 거가 믿는 건 줄 압니다. 기억하는 거가 아는 걸로 알고 실력인 줄 압니다. 기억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했느냐에 따라서 오래 가기도 하고 짧게 가기도 합니다. 아는 것 따로 행동한 것 따로 그러면 그 사람은 아는 게 아닙니다. 깨달은 게 아닙니다. 변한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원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새로운 사람인 겁니다.
작품이 된 것입니다. 나를 알고 단점은 제거하고 장점은 키우면서 내 감정을 통제하고 휘둘리지 않으면서 이성과 감성을 적절히 사용하면서 소신 있게 목적 있는 삶을 살 때 그 사람은 올곧은 일관된 생활을 합니다. 바르게 큰 나무, 꾸불꾸불하지 않은 나무, 책망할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인정받는 믿음을 간직해야 됩니다. 인정받는 언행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 믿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모습 저런 모습을 갖게 만드는 지식창고요, 에너지가 가득한 샘터요, 우리의 삶을 강하게 넉넉하게 여유있게 할 수 있는 보물창고입니다.
말씀에 바로 서고 기도로 견고히 서고 순종을 온전할 때에 우리는 임마누엘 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계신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백성, 자녀, 일꾼으로 살 수 있습니다. 천국은 말이지 않고 능력이 따랐습니다. 하나님 인정하고 나 스스로가 인정하고 주변 사람이 인정하는 그러한 참 크리스찬 되기를 기원 드리며 마칩니다. 샬롬, 임마누엘 천국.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닮아가십시오. 아멘.